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오 페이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봉독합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자녀 사랑이 미래입니다. 아멘. 예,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더욱더 어린이들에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린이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모든 자녀들, 장성한 자녀들에게까지 관심을 가져주시고 더 많은 기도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가지고 우리 교회가 어린이들에게 어린이 놀이터를 선물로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천칠백만 원짜리입니다. 밖에 이제 어린이 놀이터 해나왔는데 아침에 보니까 애들이 나와서 마음껏 뛰놀고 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 어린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어지고 또 어른들이 어른, 이곳에 와서 어른들로부터 사랑을 마음껏 받고 그 사랑 속에서 아이들이 마음껏 춤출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 제국 시대에 귀족 부인들이 코넬리아라고 하는 이 부인의 집에 모여가지고 한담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각자 자기 손에 끼고 있는 보석을 자랑합니다. 이것은 다이아몬드 몇 캐럿짜리고 그러면서 자랑을 하고 또 목걸이도 자랑하고 그렇게 자랑하고 있는데 정작 이 집 주인 코넬리아 부인은 아무 자랑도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함께 있던 부인들이 묻습니다. 아니, 코넬리아 부인도 뭔가 자랑할 게 있을 텐데 한번 자랑 좀 해보세요. 그렇게 했더니 난 자랑할 게 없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농담하지 말고 집에 있는 보석 가지고 와서 한번 자랑해보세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꾸만 그렇게 하니까 이 부인이 방으로 들어갑니다. 방으로 들어가더니 방에서 놀고 있는 아들 둘을 데리고 나옵니다. 데리고 나오더니 나의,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보물은 바로 나의 이 두 아들입니다. 그렇게 자랑을 했습니다. 훗날 그 두 아들이 로마의 큰 정치인이 되어지고 장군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보물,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아마도 모두가 다 내 자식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들을 할 것입니다. 그 자녀들이 나이가 많든지 적든지 아니면 어리든지 관계없이 다 내 자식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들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것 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소중한, 소중하게 여기는 것 가운데서 자녀보다 더 가치 있고 자녀보다 더 소중한 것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모세는요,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될 수가 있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사람, 이스라엘 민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키는 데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어떻게 그가 그렇게 될 수 있었습니까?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였고 두 번째는 교육이었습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자녀 양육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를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물론 소중하게 여기라고 말 안 해도 여러분들 속에서 다 소중하게 여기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또 본능적으로 그렇게 소중하게 여길 것입니다. 모세가 태어났을 당시 이스라엘은요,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아주 급속도로 번성을 해갑니다. 자녀들을 많이 낳다 보니까 그들의 숫자가 아주 급속도로 불어납니다. 그것을 보고 위기감을 느낀 이 애굽의 왕 바로가 히브리인들이 아들을 낳으면 다 죽이라고 산파들에게 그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부모는 임금의 명령을 어기고 왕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명령을 어기, 명령을 어기고 그 아들을 모세를 삼 개월 동안이나 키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를 소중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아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음을 그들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죽이지 아니하고 삼 개월을 키웠고 그 다음에는요, 갈대 상자에 넣어가지고 나일강에 띄웠습니다. 아마도 주변에 사람들이 있는 걸 생각하면서 그렇게 봐가면서 그렇게 띄웠을 겁니다. 또한 임금의 명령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목숨 건 그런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 있는 자녀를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정말 소중하게 여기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자란 아이들이 나중에 다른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되어지고 자신의 인생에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음을 믿고 자신의 인생을 바르게 살아가고 가치 있는 인생으로 그렇게 만들어갑니다. 두 번째로 어린이도 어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온전한 인격체임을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아이들은 어른들보다 힘이 약합니다. 육체적인 힘이 약합니다. 정신적으로 의지력도 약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들은 지식도 어른들보다 부족합니다. 지혜도 부족합니다. 모든 면에서 부족한 아이들입니다. 그러나 그들 속에는요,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하고 똑같은 하나님의 형상을, 형상이 들어있고 하나님의 형상이고 똑같은 우리와 똑같은 동일한 인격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들 역시도 다 어린 시절을 겪어왔습니다. 부족하고 약했던 그 어린 시절을 다 겪어와서 오늘의 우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아이들을 바라볼 때에 앞으로 그들이 얼마나 훌륭하게 자랄지 그들을 생각하면서요, 그 아이들을 온전한 인격체로 인정해주고 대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이들이 대우받아야 합니다. 아이들에게도요, 자기 생각과 마음을 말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자라던 그 시절에는요, 사실은 이런 자유가 없었어요. 말할 수 있는 자유가 없었습니다. 어른들 앞에서. 어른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아이들이 끼어들어가지고 자기 생각 이야기하면요, 이놈의 자식이 버리장머리도 없이 버리장머리도 없이 어른들 이야기하는데 끼어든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기 나름대로 속에서 정리해가지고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 지혜 모든 것 다 짜내가지고 자기가 생각한 것을 이야기하는데, 비록 부족하지만 어른들의 일에 관심을 가지고 협력하고 싶어서 그렇게 해주는데 어른들이 그것을 모르고 버리장머리 없다라고 그렇게 야단을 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아이들도 마음껏 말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자기 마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자유, 자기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성장했다 할지라도 우리 아이들에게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인정해 주십시오. 그들에게는요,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자유가 있고요, 마음껏 생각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마음껏 꿈꿀 자유가 있고 그 꿈을 이루어갈 자유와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를 못하지요. 그들이 자라고 있는 현실은 그러지를 못합니다. 어른들의 욕심이 아이들의, 아이들이 자기의 꿈을 꾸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들의 꿈을 좌절시킵니다. 무너뜨립니다. 어른들의 잘못된 인간관으로 인해 가지고 아이들의 인격과 인권이 무시가, 무시당하고 어른들의 욕심 때문에 아이들이 또 혹사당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아이들의 꿈을 어른들이 집어넣어 주는데 그 꿈을 보면은 전부 다 어른들의 욕심, 자기 생각, 그것을 아이들에게 심어줍니다. 아이들이 자랄 때 아이들이 앞으로 가질 직업도 어른들이, 부모가 정해줍니다. 너는 뭐가 되라, 뭐가 되라, 뭐가 되라. 그것을 위해서 거기에 맞춤식 교육을 하지요. 폭력에 멍드는 아이들, 버려지는 아이들, 방치된 아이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이미 사회에 큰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의 문제, 청소년의 문제. 그리고 청소년이 되면요, 입시 지옥에 시달립니다. 오죽했으면 입시 지옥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 지옥 누가 만들었습니까? 어른들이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부모들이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지옥에서 허덕이게 고통당하게 만들었습니다. 왜요? 부모의 잘못된 삐뚤어진 가치관 때문에, 부모의 지나친 욕심 때문에, 부모의 욕망 때문에, 부모들의 그동안에 가졌던 열등감 때문에 아이들을 그렇게 지옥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른들은 아이들 중심의 교육이 아니라 어른들 욕구 중심으로, 어른들이 만족하고 욕구 충족할 수 있는 그 방향으로 교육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비로소 한글을 깨우쳤습니다. 기역, 니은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야, 어여, 고교, 구교 그렇게 하면서요, 학교에 가서 기역, 니은 배워가지고, 배워가지고 그렇게 한글을 깨우쳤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요, 점점 아이들의 교육, 교육기관이 점점점 이제 어린아이들로부터 내려감으로 시작해가지고 나중에는요, 이게 한글을 일찍 가르치는 게 경쟁이 되어가지고 어느 유치원에서는 한글을 벌써 네 살 때 깨우치더라, 세 살 때 깨우치더라 이렇게 해가지고 각자 이게 다 경쟁, 경쟁이 되어지고 학원들마다 경쟁, 경쟁이 벌어지고 그렇게 되어졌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아이들이 요구해서 된 것이 아니라 어른들이 요구해가지고 그렇게 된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초등학교 가서, 옛날에 국민학교 가서 한글 가르친 여러분들이나 네 살 때 한글 깨우친 그 아이나 한글을 읽는데 무슨 다른 게 있습니까? 똑같습니다. 한글 읽는 거 똑같습니다. 살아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른들의 잘못된 생각, 욕심 때문에 아이들이 너무 어릴 때부터 그렇게 한다는 것이지요. 규격화된 그 교육 속에 아이들을 집어넣고 그냥 똑같은 인간을 그렇게 찍어내고 있습니다. 교육의 중심이 아이가 아니라 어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진로 선택도 자녀들의 꿈과 취미와 재능보다는 부모들의 생각과 욕심에 따라서 결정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 모두 어른들과 같이 소중하고 소중한 그런 인격체입니다. 완전한 인격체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녀를 완전한 인격체로 인정하고 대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그들이 자신의 꿈을 꾸도록 해 주십시오. 그들이 만족하고 즐겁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의 생각과 인격과 꿈을 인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아이들이 진정으로 행복한 세상이 되고 아이들이 진짜 그 아이들의 웃음을 웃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진짜 아이들의 웃음, 그 속에서 나오는 진짜 웃음을 웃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그들의 삶의 영역이 아름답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요, 나중에는 아이들이 다른 것을, 다른 사람이 나와 다른 것을 인정해 줍니다. 세 번째는 자녀들이 부모의 사랑을 확신하도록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즉 자녀는 사랑으로 키워야 된다는 것이지요. 자녀는 사랑을 먹고 자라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충분히 먹어야 균형 잡힌 온전한 인격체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충분히 먹어야 정서적으로도 안정된 그런 인격체가 되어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고 위로하고 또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그렇지 않으면 늘 사랑을 받으려고만 합니다. 사랑을 받으려고만 하다 보니까 그 사랑이 충족되지 아니하면 늘 불평하게 되고 불만하게 되어집니다. 불평과 불만하는 그 인생 가운데 그 마음속에 그의 삶에 행복이 있겠습니까? 즐거움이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을 위로하기보다 상처를 줍니다. 위로하는 말보다 상처 주는 말, 그런 말들을 더 많이 쏟아내고, 다른 사람들과 화합하는 말보다도 이간질하는 말을 더 많이 쏟아내고, 싸우게 다툼의 말들을 더 많이 쏟아내고, 그런 행동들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함께 불행해집니다. 자신도 불행해지고 상대방도 불행해지고 사회 전체가 불행, 불행해집니다. 모세가, 모세의 부모가 석 달 동안 아이를 숨겨서 키운 것은 생명을 건 모험이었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부모의 목숨 건 사랑 때문입니다. 사람을 건강하게 하고 바르게 하는 가장 위대한 교육 방법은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뛰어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받아들일 줄 알고 줄 줄 아는 사람으로 양육해야 합니다. 문제를 일으키는 거의 모든 아이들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들어가 보면은 거의 모두가 사랑의 결핍에 있습니다. 사랑받기 위해서, 사랑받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행동하고, 관심을 끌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행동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사랑을 먹고 살아가는 사람, 존재입니다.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른들도요, 사랑해주면, 누군가 나를 사랑해주면 좋아합니다. 즐거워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면 좋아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환한 웃음으로 대해주면 좋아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와서 손 내밀면 좋아합니다. 나를 인정해주면 좋아합니다. 어른들도 똑같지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랑을 느끼지 못하면 사람은 누구나 존재의 의미도 느끼지 못하고 가치도 느끼지를 못합니다. 존재의 의미와 가치를 느끼지 못하면요, 함부로 말합니다. 함부로 행동합니다. 자기 인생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 존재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소중한 것은 소중한 것을 아무데나 두지 않습니다. 소중한 것을 아무데나 오물에다 던져두지 않습니다. 쓰레기통에 넣지 않습니다. 음식물 쓰레기통에다가 음식물 쓰레기가 잔뜩 들어있는데 그곳에다가 소중한 것을 거기다가 버리지 않습니다. 거기다 넣어두지 않습니다. 때가 묻지 못하게 하지요. 집에도 정말 가치 있는 소중한 것이 무엇이 있으면요, 늘 그것을 보고 먼지 닦아주고 그렇게 합니다. 소중하게 여깁니다. 마찬가지지요. 내 인생의 소중함을 알면, 내 존재 가치를 알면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을 확신하는 자녀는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부모의 사랑을 확신하는 자녀는요, 세상에 두려울 것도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사람은요, 세상에 부러울 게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만큼 큰 것도 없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만족해지고요, 풍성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면요, 결코 두려울 것도 없어요. 왜요? 그 사랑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강하라. 그 주님의 하나님의 명령이잖아요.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확신하면 그런 것처럼 부모의 사랑을 확신하면 부러울 것도 두려울 것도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의 사랑을 확신하는 자녀는요, 항상 마음이 너그럽습니다. 넉넉합니다. 부모의 사랑을 확신하는 자녀는 항상 당당합니다. 부모의 사랑을 확신하는 자녀는요, 부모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행동합니다. 그런 자녀는요, 인생을 아무렇게나 살지 않습니다. 세상의 불의와 당당하게 대항하고 싸워서 이겨, 이겨나갑니다. 오늘날 교육의 부재는 사랑의 결핍의 그 원인이 있습니다. 일차적으로는 친부모와 각급 교사들입니다. 이차적으로는 세상의 모든 아이들의 부모인 부모와 교사인 우리 어른들입니다. 부모에게 자녀를 향한 진정한 사랑이 있느냐? 교사에게 학생을 향한 바른 사랑이 있느냐? 교육정책을 세우는 교육부에 아이들에 대한 진정한 사랑과 배려가 있느냐? 이 근본적인 질문부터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근본적인 질문부터 하고 이 문제, 이 근본적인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요, 부모가 자식들에게 아무리 좋은 것 갖다 주고 넉넉하게 채워주고 교사가 아무리 교과목을 잘 가르친들, 세계 최고로 잘 가르친다 한들, 교육부가 아무리 교육정책을 세운들 다 부질없는 짓입니다. 부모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은 사랑에 목말라 하고 사랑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부모와 선생님의 가슴으로부터 흘러들어오는 그 진실한 사랑에 목말라 하고 있고요, 부모와 선생님의 피를 타고 들어오는 그 뜨거운 사랑에 목말라 있습니다. 그런 사랑으로 여러분의 자녀들이, 교회의 아이들이, 그리고 동네에서 뛰노는 아이들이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 사랑받는 소중한 존재라는 그 확신을 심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그렇게 하시고, 교회에 와서 아이들에게 좀 그렇게 하시고, 좀 관심 가져주시고, 머리 한번 쓰다듬어 주시고, 예쁘다고 말 한번 해주시고, 동네에서 노는 아이들에게 관심 가져주시고. 그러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합니까? 모세는 전인적인 교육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신앙교육입니다. 모세의 어머니는 모세에게 젖을 먹이면서 나중에는 자기 신분을 속이고 유모로서 그렇게 부름받아 가지고 모세를 또 왕궁에서 키우지요. 그러면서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르쳤습니다. 그 결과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가지고 수많은 고난을 믿음으로 극복하면서 민족 구원의 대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궁중에서의 부귀영화보다 자기 민족과 함께하는 그 고난, 자기 민족 때문에 고난받는 것을 더 기뻐하고 즐거워했다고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왜요? 부모로부터 엄마로부터 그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개인의 인생도 세상의 역사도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인생과 세상의 역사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사람들을 성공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그들에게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만들어 주시고요, 세상을 이끌고 변화시키고 살리는 자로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에서 강한 지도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사용하십니다. 그런 사람을 사용해서 당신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의 인생을 복되게 하신다고 성경에서 계속해서 여러 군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우리의 자녀들이 살아갈 이 세상은요, 세상의 이 죄악의 강물이 범람해서 세상 전체를 뒤엎고 뒤덮고 있습니다. 그 죄악의 강물에 수많은 어른들과 아이들이 헤엄치며 그것을 즐기고 있습니다. 자신이 죽는 줄도 모르고 내 아이들이 죽는 줄도 모르고 그리고 자기 자신이 죽는 줄도 모르고요. 우리의 자녀들 역시도 그 죄악의 강물의 위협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담은 그 갈대 상자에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역청을 발라가지고 그렇게 강물에 나일강에 띄웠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의 자녀들을 죄악의 문화에서 보호해 주는 것은 진리의 말씀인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덧칠한 믿음의 갈대 상자, 말씀의 갈대 상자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 속에 가슴에 말씀의 갈대 상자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갈대 상자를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알아서 분별하고 알아서 그것을 이기고 알아서 막아나갑니다. 그러므로 신앙교육이 여러분 자녀의 자녀를 보호하고 살리는 것임을 알고 신앙교육의 우선순위를 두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신앙교육은요, 학교가 하지 않습니다. 이 사회가 신앙교육 시켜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앙과 반대 방향으로 나갑니다. 오히려 반대합니다. 거부합니다. 전적으로 부모가 해야 될 일이고 교회가 해야 할 일입니다. 주 칠십 년 예루살렘이 로마 군대에서 멸망하던 날 유대인의 랍비 벤자카이는요, 로마 장군 웨스파샨을 찾아가가지고 이런 부탁을 합니다. 애원했습니다. 교육도시 야브레함만은 좀 남겨두십시오. 교육의 도시 야브레함만은 남겨주십시오. 그렇게 매달렸습니다.
그는 성전이 불타고 성곽이 무너지고 주권을 빼앗겨도 교육이 계속되는 민족은 언젠가 이 역사와 세계 위에서 다시 일어설 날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그 예언이 그대로 자기 민족에게 적중했습니다. 그 당시 로마는 군사훈련을 통해서 힘을 키웠고 세계를 정복해 나갔지만, 그러나 유대인들은요, 유대인들은 아이들에게 책을 모으는 취미와 신앙을 가르치는 신앙훈련을 했습니다. 교육과 신앙훈련은 철저하게 계속되었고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 그 당시 세계 최강의 로마 제국은 사라졌습니다. 최강이 아닙니다. 그러나 교육과 신앙을 중시하던 유대인들은 지금도 살아남아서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고 가르치고 배워온 그들의 역사는요, 한때 민족 소멸의 위기까지 당했지만 결국 그들은 살아남았고 승리했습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수많은 인생의 위기 앞에 직면할 것입니다. 그들이 어찌할 수 없는 상황들, 그들의 힘으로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그런 상황들, 그런 위기들 앞에, 그런 어려움들 앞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줄 믿고 말씀대로 행하는 그 신앙만 제대로 들어있으면요, 위기를 극복하고 승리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망해도요, 결국 믿음으로 재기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오히려 믿음으로 넘어, 넘어졌던 그것이, 그 경험이, 망했던 그 경험이 오히려 그에게 강한 힘이 되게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믿음으로 행하는 그런 사람을 반드시 일으켜 세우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회와 가정이 사는 길은요, 교회와 부모가 자녀들에게 얼마나 참된 신앙교육을 하느냐, 바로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신앙교육은요, 한 영혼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가정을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 세계를 살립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에 유대인 육백, 육백만 명을 학살했던 주범 히틀러, 그리고 히틀러의 참모, 함께 그에 동조했던 참모, 참모였던 괴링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사형장으로 끌려가면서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한마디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 딸을 교회에 보내주십시오. 내 딸을 교회에 보내주십시오. 믿음이 아니고서는 자기처럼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임을 그가 깨달았던 겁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의 영혼에 관심을 가지십시오. 믿음의 부모, 깨어있는 부모, 역사의식을 가진 부모인 우리 성도들은 자녀들의 머리와 가슴에 돈과 명예와 권세를 심어주는 것이 아니라 성경 중심의, 성경의 중심 주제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과 믿음을 심어주고 새겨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자녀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 길이 바로 성경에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은 영국의 모든 영토는 버릴지라도 성경은 버릴 수 없다. 맥아더 장군은 내가 아무리 피곤해도 잠자리에 들기 전에 나는 성경을 읽지 않는 날이 없다. 워싱턴 대통령은 하나님과 성경 없이 세상을 바르게 통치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링컨 대통령은 나는 성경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준 가장 큰 선물임을 믿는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정말 소중하고 바르고 사랑스럽게 자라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성경과 기도, 신앙생활의 본을 통해서 자녀들의 신앙교육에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학문입니다. 신앙과 학문이 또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젖을 뗀 후에 바로의 공주는요, 모세에게 당시 최고, 애굽의 최고 학문을 가르쳤습니다. 교육을 통해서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집니다. 삶의 지혜, 지혜를 얻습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내 앞에 닥치는 다양한 상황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이 넓고 큰 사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녀들이 공부 잘하기를 기대하기고, 기대하고 강요하기보다 다양한 종류의 책들을 읽으면서 세상의 다양한 학문을 접하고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십시오. 그것이 사람을 크게 만듭니다. 그들의 삶에 지혜를 제공해 줍니다. 세상의 학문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학문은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계에, 하나님이 만드신 온 세상의 각 분야들을 사람들이 그것을 눈으로 보고 실험해가지고 경험해서 얻은 그 지식들을 이렇게 체계화시켜 놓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에 대해서, 동물에 대해서, 식물에 대해서, 우주에 대해서, 지구에 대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세계를 그들이 보고 깨달은 바를 그렇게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물론 잘못 깨달은 것도 있고 일부러 왜곡해 놓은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바로 배우고 지식들을 다양하게 접하다 보면요, 알아서 그것을 잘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생깁니다. 그래서 신앙교육과 세상의 학문이 균형을 잡게 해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정서적인 면입니다. 사람은 정서적인 면을 발달시켜줘야 인간미가 넘칩니다. 정서가 메마르고 지성만 발달하면요, 가슴이 없는, 가슴이 없는 냉혈 인간이 되고 맙니다.
모세는 어머니 요게벳을 통해서 하나님 사랑과 민족 사랑을 배웠을 겁니다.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너는 히브리 민족이다. 그 증거는 그가 장성해서 애굽의 모든 부귀영화를 다 포기하고 자기 민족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스스로 고난의 길을 선택한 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 자녀들에게도 하나님 사랑과 민족 사랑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디에 가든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돈을 많이 벌수록, 권세를 잡을수록, 지식과 명예를 가질수록 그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사용하며 봉사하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런 자녀들이 목회자도 되고, 그런 자녀들이 교육가도 되고, 그런 자녀들이 정치인도 되고 예술가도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아무리 외쳐도 세상은 점점 악해져 가고 남이야 죽든지 말든지 자기밖에 모르는 세상이 되어가고 부정부패는 늘어갈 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너무나도 악한 시대입니다. 자녀들을 교육시키기에 너무나도 힘들고 두려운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의 미래가 바로 우리 자녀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올바른 자녀 사랑이 바로 우리 가정과 교회와 세상의 미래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를 소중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를 사랑으로 잘 양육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가르치고 기도로 양육하십시오. 하나님과 이웃과 민족을 사랑하는 믿음의 사랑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양육하십시다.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와 민족을, 나라와 민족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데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모세와 같은 인물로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이 세상 속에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